복근 운동의 혁신 EMS 기술로 집에서 빠르게 복근을 만드는 법. 혹시 복근 운동하면서 젤패드 교체를 고민하셨나요? 비용도 부담되고 번거롭기도 하고 말이죠. 여기 그런 걱정을 덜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이지슬림라이트 EMS 저주파 복근 운동기구 홈트레이닝입니다. 젤패드 없이도 강력한 복근 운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집에서도 간단하고 경제적으로 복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이 제품, 실제 사용 후기를 보면 운동 시간은 줄이고 효과는 빠르게라는 표현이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EMS 저주파 기술을 통해 물만 뿌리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다양한 모드와 강도로 개인 맞춤형 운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놓칠 수 없는 장점입니다. 지금 바로 이지슬림라이트 EMS 저주파 복근 운동기로 홈트레이닝을 시작해보세요. 쉽고 효과적인 방법으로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